자, 거미가 너무 잘 올라갔어요. 천장까지 올라가서 이제 갈 데가 없대요. 그럼 내려와야죠. 자, 내려올게요. 시작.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가세요. <laughs> 저를 보면서 계속 올라가는데 어깨만 이렇게 돌려가지고. 위아래 뽀뽀하고 있는 손을 정확히 바라본 다음에 위에 뽀뽀와 아래 뽀뽀가 손가락이 잘 떨어지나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위에 뽀뽀, 아래 뽀뽀 손 잘 움직이셔요? 자, 그러면 아래 뽀뽀하고 있는 손이 우리 위에서 만나. 위에 뽀뽀하고 있는 손이 헤어져서 만나. 가끔요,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이렇게 돌려서 안 되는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. 반대로 돌려보세요. 그럼 될 거야. 거의 근데 우리나라는 특이하게 오른손잡이가 많아요. 얘는 거의 안 써왔어요. 특히 지금 아이들은 아니야. 위에 어르신들은 더 안 썼어. 이때 부정 타고 재수없고 얘를 왜 버르장머리 없다고 밥상머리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이야. 이렇게 세대를 살아오신 어르신들은 특히나 왼손은 거의 무시하고 살아오신 분이라 왼손에 대한 활동 자극을 시키시는 게 맞고요. 오른손이 잘 되는 것을 인지하고 왼손을 더 많이 하는 이런 방식으로 풀어간다고 합니다.